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독자분들께서 TQQQ ETF 관련해서 몇 불에 매수를 하면 될지, 이제 줍줍할 수 있는 타이밍이 얼마 정도에 지금 해당이 되는지 관련해서 문의가 많아서 TQQQ ETF 차트를 보면서 몇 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ETF와 FNGU는 줍줍 타이밍이 몇 불에 위치하고 있는지 대략적인 매수 매도 타이밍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으며, 현재 루시드모터스 LCID 주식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어느 정도 단타나 수익 매매로 들어갔습니다. 관련해서 차트 보도록 하겠으며, 팔란티어 주식 새로운 계약 소식 관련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현재 뱅크 관련, 은행 관련주들 이제 금리 상승기에 이제 각광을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은행 관련주 월가에서 보는 시각, 그리고 현재 종목 screening을 통해 앞으로 12개월 동안 얼마나 더 어떤 종목들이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지 관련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혜택 정리해드리니 열성팬 이상 관심있게 봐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미주올 멤버십 술 한잔 특급팬 운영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단체 대방 오늘 10월 지금 현재 이제 시작을 했고요. 금요일에는 이제 공부하는 차트에 대해서 공부하는 단체 대방을 운영할 예정이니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프리장에서 5.7% 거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 FNGU도 현재 마이너스 3.89%, 현재 FAS나 BNKU는 오히려 약간의 소폭 하락이나 지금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유가의 급등으로 인해서 NRGU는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reopening주도 이제 나스닥 기술주가 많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reopening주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델타항공 마이너스 0.98%, 보잉 마이너스 0.44%, 카니발은 마이너스 1.06%로 그렇게 reopening주는 빠지지 않기 때문에 다시 이제 본장에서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팡 테슬라 관련 이제 나스닥 기술주가 대부분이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EV 섹터에서는 이 포드 모터스 현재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icker명은 F이고요. 포드모터스 현재 pre-market 4.8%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전에 그려놓은 저항라인 14.16불을 넘어선 현재 14.83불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오늘 뉴스가 떴는데 포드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떴습니다. SK 이노베이션과 같이 11 billion 달러를 투자를 하면서 11,000개의 잡을 새로 생성을 하고 EV와 그리고 배터리 플랜트를 짓는다라는 것이고요. 앞으로 이런 투자, 그리고 특히나 이제 포드와 SK 이노베이션이 합작으로 앞으로 배터리 이제 시장에도 많은 진출을 이뤄내고, 특히나 이제 포드 이제 관련 전기차가 많이 팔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을 이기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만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자율주행 등 이제 자율주행 특히 대장 이제 노릇을 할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는 그래도 전기차 섹터에서는 테슬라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시황 기준에서 S&P 500 맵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기술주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보합의 흐름이나 현재 엑슨모빌은 이제 유가의 상승으로 1.1% 상승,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도 각각 0.34%, 0.44%, 시티그룹도 0.44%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나머지 이제 가치주 종목, 경기 민감주 관련 종목들은 이제 어느 정도 보합 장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은행 이제 관련주들과 에너지 섹터가 좋고, 현재 포드는 4.66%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나머지 기술주들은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TQQ 관련해서 줍줍할 수 있는 타이밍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이렇게 10년물 국채금리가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술주들이 크게 많이 빠져주지 않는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10월 달까지는, 10월 말까지는 이런 장세가 몇 번은 더 연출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대략적으로 2.9% 10년물 국채금리가 상승한 1.527불에 위치하고 있고, 1.3%대에서 뭐 1.5%대까지 순식간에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략적으로 이제 8월 초만 하더라도 1.17%, 그리고 이제 9월 달만 하더라도 1.2%, 3%를 계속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이제 테이퍼링 이제 11월 달에 실시를 공식적으로 발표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현재 금리가 급격하게 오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crude oil price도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Crude oil price 현재 0.99% 상승한 76.2불에 위치하고 있고, 뭐 crude oil price 연말까지 100불 간다, 뭐 90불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뭐 90불에서 100불까지는 힘들지 않을까, 잘하면 80불까지도 갈 수는 있지만 그렇게 계속적으로 상승은 어렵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TQQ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시점에 매수를 하면 좋은지 현재 TQQ 관련해서 주봉의 위치를 지금 보여드리는 상황이고요. 주봉 차트 기준에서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지금 21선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략적으로 127불대에 있다. 127불 초반대에 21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21선을 이제 하락하는 밑으로 떨어지는 구간들이 나오지만 이 21선부터 분할 매수를 하게 된다라면 충분히 다시 상승기가 나왔을 때 상승 흐름을 받았을 때 10% 정도는 무난하게 상승 여력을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작년부터 해서 21선 라인이 무너졌던 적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구간 구간 21선 라인이 무너져 있으나 그래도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한다면 127.33불 정도, 127불 초반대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오늘 장에서 저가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는지 본장에서 약간의 이제 종가 기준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SOXL FNG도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줍줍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SOXL 관련해서 보면은 마이너스 5.66% 하락이 나오고 있으며 저는 SOXL FNGU 이미 매도를 다 했기 때문에 별도 보유 포지션은 없습니다. 이제 매수를 좋은 타이밍에 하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대략적으로 현재 44.99불, RSI는 47.31, MACD는 0.57, CCI는 마이너스 87.03, MFI는 65.4, RMI는 59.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SOXL 좀 더 기다렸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121선까지 좀 더 기다려볼 생각이고요. FNGU도 지금 현재 마이너스 3.7% 하락한 35.15불이고 121선이 대략적으로 34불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에서 34불에 어느 정도 이제 그냥 지정가 매수를 걸어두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RSI는 43.48, MACD는 마이너스 0.25, CCI는 마이너스 99.94, MFI는 26.65, RMI는 47.23에 위치하고 있고 SOXL이나 FNGU 지금 어느 정도 20%의 자금, 이 단타나 스윙 자금을 이용해서 SOXL이나 FNGU, 뭐 NRGU, 그 다음 뭐 TQQQ 관련 뭐 퓨얼셀 에너지, 루시드모터스 이런 이제 급등 종목들을 관련해서 스윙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은행 섹터는 지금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BNKU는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0.39% 상승한 61.85불에 위치하고 있고 RSI는 63.19, MACD는 1.01, CCI는 205.15, MFI는 56.59, RMI는 62.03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FNGU, BNKU 관련해서 지금 보았고 FAS ETF도 어제 127불대에 분할 매도를 실시하였고요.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이 약간 상승을 해서 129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RSI는 59.97, MACD는 0.83, CCI는 139.12로 CCI 기준으로 매도 시그널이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MFI는 61.75, RMI는 58.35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적으로 이제 루시드모터스 28불대까지 상승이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프리마켓에서 0.19%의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 28.3불을 돌파를 한다라면 30불 넘어서 32불까지도 가능해 보이나 일단은 28불 이 전고점, 이 엊그저께 9월 22일에 보여주었던 이 28.3불을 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단타나 스윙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미 26불에 매수를 하였고 28불대에 매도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매도하는 시점에는 열성팬 이상 게시판을 통해서 공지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지를 하겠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마켓워치에서 은행 관련주들 어떻게 종목 screening을 했고 지금 어떤 종목들이 월가에서 예측하기로 몇 프로 상승이 일어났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ank stock screen 이렇게 올렸고요. 참고로 한 가지 더 공지를 드리면 제가 오늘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올렸는데 마이크가 음질이 좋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어서 제가 마이크를 별도로 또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좀 비용을 많이 소비를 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내일 아마 저녁 영상부터는 좀 더 좋은 음질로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 많은 참고로 이제 봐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음질이 이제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은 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 개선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은행 관련 stock screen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20개의 종목에 대해서 screening을 했고요. 지금 각각 어떤 종목들이 analyst target price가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12개월 동안 얼마나 더 상승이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icker명 AMP는 buy rating이 77%에 있고요. 은행 관련 애널리스트 목표가입니다. 12개월 목표치로는 8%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현재 이제 buy rating이 높은 순으로 먼저 보면은 지금 ticker명 SYF는 77%의 buy rating이 있고 앞으로 12개월 동안 14%의 상승 여력. 그 다음 ticker명 AX, Axos Financial INC는 88%의 buy rating을 보여주고 12개월 동안 20%의 상승 여력이 있다. 좀 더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확대를 해보면 앞으로 20개월 동안, 12개월 동안 20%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WAL 웨스턴 얼라이언스 뱅크럽은 현재 92%의 buy rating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12개월 동안 17%, 현재가가 103.07불, 앞으로 12개월 동안 이제 120.42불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현재 FBC는 60%의 buy rating, 앞으로 상승 여력이 25%, 그 다음에 EWBC는 83%의 buy rating 21%, 앞으로 12개월 동안 21%의 상승 여력이 있다. 그 다음 RJF는 82%의 buy rating, 그 다음 15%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종종 이 마켓워치 기사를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소식들 전해드리고 있으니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 현재 팔란티어 주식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계약 소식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팔란티어 9월 23일 계약자입니다. 640만 달러에 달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역시나 미국 정부 기관과의 체결을 한 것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9월 27일에 또 추가적으로 760만 불에 대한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또 9월 27일 추가적으로 National Institute of Health라는 미국 정부와의 기관과 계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팔란티어 지속적으로 미국 정부와의 계약, 그 다음 기관과의 계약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 이제 팔란티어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게 아직도 유효하다. 지금 현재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와서 26.78불에 프리마켓 기준에서 유지를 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팔란티어가 24불대 초반까지 다시 떨어져 준다라면 줍줍할 수 있는 타이밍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포지션은 계속적으로 모아가는 연금저축처럼 팔란티어를 계속적으로 모아가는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연금 펀드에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 SPY, 그 다음 IRP 계좌에 SPY를 계속적으로 사고 있는데, SPY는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이렇게 우상향이 꾸준히 나온다. 월봉으로 보아도 10년 동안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오늘장 특히나 미국 증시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대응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VIX 지수 한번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VIX 지수가 이제 급등하는 타이밍에 어찌되었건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얘기를 했었으며, 현재 VIX 지수는 아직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은 수치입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VIX 지수가 스파이크 튀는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